너많만이란 제품을 너무 잘 만들었지만 마케팅을 잘 하지 못하여 판매가 되지 않으면 이 또한 고가 될 수 있는데 로컬 브랜드와 상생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브랜드예요. 너많만이란 그런 브랜드입니다. 품질 상품. 저품질 아니에요. 고품질. 제가 먹어봤어. 알아. 비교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으로선 thank you. 너많만 기억.
여러분 안녕하세요. 쌀토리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오늘은 짜란 진선 소고기 국밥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했어요. 슈렁.
음. 어우, 맛 좋은데? 아니, 일단 후기가 너무 좋았어. 얼큰하고 진한 사골 베이스 기본이거든요. 사골 베이스 국물이 이십이 시간 응. 가지고 진해요. 음. 안에 큼직한 소고기들이 숭덩숭덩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부드러워. 저는 이렇게 건더기 많은 게 좋더라고요. 얼큰해. 막 엄청 맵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얼큰하게 조금 매콤한, 음, 얼큰하다가 더 맞는 것 같아요. 맛있다. 이거 잘 골랐다. 음. 어, 국물 맛있어요. 아, 요건 진짜 추천. 품질 상품인데 가성비까지 좋아. 저렴해. 아우, 근데 너무 맛있는데 사람들이 몰라. 그럼 안타까운 거지.
잘 먹었습니다. 얼큰 진선 소고기 국밥 외우세요. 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쌀토리 ASMR입니다. 대왕 오징어랑 먹태를 안주로 준비했어요. 짠! 맥주도. 가문어 통족 오징어. 아, 가문어 통족 대왕 오징어, 이거 먹태인데 와, 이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안주로 제격. 동생이랑 영화 보면서 안주로 먹으려고요. 북어포가 있어요. 우리 마켓 간식 중에 북어포가 있는데 요거랑 냄새도 똑같고 아마 맛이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좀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아니야. 이거는 청양 마요 소스. 음? 매콤하네? 헤비하지도 않고. 음, 저는 마요네즈 파네요. 이렇게 해서 너무 부드러워. 얘는 헤비하지 않은 안주로 딱이고요. 대왕문 오징어는 식감도 맛있는데 식감도 식감인데 향이 되게 좋아요. 버터를 먼저 기본 베이스로 하고 얘 자체가 되게 짭조름하니까 딱인데요. 안주로 제격. 안 돼, 막해요. 보면서 동생이랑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밀키트. 마라탕 소스에는 네 가지가 들어가요.
이러지 마, 이렇게. 아니, 젓가락으로.
마라탕 밀키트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게 일, 이인분이라고는 돼 있는데 엄청 많아요. 동생이랑 같이 먹으려고 준비했습니다. 음. 동생이랑 마라탕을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괜찮다. 마라 밀키트를 더 사서 추가해서.
음.
음, 삼 단계도 안 맵다, 그치?
음.
흰목이버섯 맛있어?
음.
그러니까 이게 넣는 순서가 정확히 나와 있거든? 그래서 편해.
그대로 해야 되네.
어.
마라탕 집을 하면 참 잘했을 텐데.
응.
그 순서대로 조리하면 되잖아.
응.
음.
맛있어.
이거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게 삶기가 풀어지지도 않고
응. 응.
마라탕.
응.
두부 내가 사놨잖아 많이. 그거랑 있는 게 분모자 내가 사놓고.
음. 순삭했습니다. 제가 원체 마라탕 킬러여가지고 아주 흡족한 식사였어요. 여기다가 좀 콩나물이랑 고수 추가를 더해서 먹었는데 밀키트 너무 맛있네요. 동생도 너무 맛있대.
맛있었어요.
<laughs>